최소값을 구하시오. F'x 십이 엑스 세제곱 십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, 십이 엑스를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, 십이 엑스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, 영, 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이 제일 작고 그 다음에 영, 이네요. 어, 이가 한 요쯤에. 음, 자, 그래서 양수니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돼요. 요 길이가 이니까 요 넓이가 더 넓, 클 겁니다. 조금 모양을 생각하면서 비율을 생각하면서 내려갔다가 올라가고요. 더 많이 내려가겠죠. 이렇게 해서 더 많이 이렇게 내려갈 거예요. 이 넓이가 더 크니까 얘 넓이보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겠죠. 여기가 마이너스 일 자리, 여기는 영 자리, 여기는 이 자리. 자, 그럼 최소값이 바로 나오죠. 가장 낮은 위치 나왔지만 최대값은 쭉 올라가니까 최대값은 없어요. 최대값은 없고요. 최대값은 없고요. 최소값만 있습니다. 최소값은 이에서 나옵니다. 에프 이만 확인하면 되겠죠. 에프 이를 확인해 볼게요. 십육에다가 삼 곱하니까 사십팔, 팔 마이너스 삼십이, 이를 세 번 팔, 사, 삼십이, 이거 사니까 마이너스 사십팔 플러스 십팔, 어, 십팔 해주니까는 사, 십사죠. 십사, 마이너스 십사가 나오네요. 마이너스 십사. 최대값은 여기가 마이너스 십사고 최소값은, 어, 최대값은, 음, 최대값은 없죠. 쭉 올라가니까.